한의사의 반란.
<laughs> 예. 그렇지만, 예.
<laughs> 공진단보다 <laughs> 마라톤이 더 좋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사람과 사람을 사랑으로 연결하는 유튜브 주의사항의 주의코치입니다. 오늘은 특별한 주인공을 한 분 모셨는데요. 우리 경희한의원의 이우경 원장님입니다. 진료실에서는 환자의 몸을 치유하고 마라톤 코스 위에서는 스스로를 단련하며 살아가는 특별한 여정을 가져가고 계시는데요. 이분을 통해서 우리들의 건강을 한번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원장님 자기소개 부탁드립니다.
네, 안녕하세요. 네, 풀러턴에 있는 우리경희한의원 이우경 원장입니다. 반갑습니다. 제가 뭐 유명한 사람도 아닌데 <laughs> 여기 오게 해주셔서 대단히 감사드립니다.
<laughs>
영광입니다. 예.
요즘 몸이 아프다라는 말 속에 사실은 마음이 더 아픈 분들이 많으시거든요.
예.
원장님은 그런 분들에게 어떤 이야기를 건네주세요?
예, 몸이 아프고 마음이 아프고 두 개가 아닙니다. 사실은 하나인데, 예.
전 어깨도 아파요.
그러세요.
<laughs>
<laughs> 실제로 몸이 아픈 게 원인은 이제 정신에 있는 경우가 많거든요. 예, 뭐 정식 명칭으로는 뭐 신체화 증상이라고 하는데, 예, 그래서 나는 정신적으로 문제가 있는데 몸이 아픈 경우가 있죠.
신체화 증상?
예, 그런데 실제로 검사를 아무리 해봐도 나오지가 않아요. 뭐 어떤 검사도 나오지가 않기 때문에 이거는 정신적 문제로 봐야 되는 게 있고, 그래서 우리는 몸이 아플 때 정신도 확인해 봐야 되고, 정신이 힘들 때 몸도 확인해 봐야 되고, 동시에 확인해 보라고 제가 말씀을 드립니다.
원장님은 몸도 정신도 마음도 신체도 건강하신 것 같아요. 제가 커뮤니티에서 골프 토너먼트를 우리가 되게 많이 하잖아요.
예. 예.
그러면은 그때 거의 대부분의 토너먼트에 나오셔서 시작하기 전에 준비 운동을 우리 이우경 원장님이 해주시면 그 토너먼트가 성공이고, <laughs> 원장님이 바쁘셔서 못 오시면 몸 못 풀고 나가서 굉장히 힘든 그런 하루를 보낸 경험이 있거든요.
네. 아,
원장님 왜 커뮤니티에 그런 서비스나 봉사 왜 시작하시게 되셨어요?
저는 항상 그 초심을 잃지 않아야 된다는 생각을 많이 하거든요. 우리가 뭐든지 처음 일할 때는 그런 순수한 마음이 있죠. 제가 처음에 한의사가 되었을 때, 어떤 일을 시작했을 때,
초심?
초심을 가지고 하기 마련인데, 대부분 한 1, 2년 지나면 까먹거든요.
어떤 마음이셨는데요?
우리가 인류의 봉사를 해야 되겠다.
인류?
예, 뭔가 내가 도움이 돼야 되겠다.
<laughs>
내가 단순히 뭐 한의사로서 뭐 생업을 떠나서 뭔가 도움이 되는 사람이 되고 싶다. 그런 게 있었는데, 그게 또 까먹기 마련이기 때문에 제가 그거를 다시 한번 리프레시 하기 위해서 그런 봉사를 많이 다니고 있고요. 그런 면에서 저는 한 달에 한 번씩 그 캄튼하고 그 린우드에 있는 레스토랑 프리 클리닉이라는 곳을 다니고 있습니다.
사실은 좀 위험 지역이기도 하잖아요.
그렇죠.
히스패닉이 많고.
처음에 저도 조금 고민을 했어요. 워낙 좀 그런 곳이라서. 근데 어떤 계기를 통해서 가게 됐는데, 거기에 계신 분들은 다 멕시코 분들이세요.
네네. 근데 그분들이 침을 맞으세요?
네, 많이 맞으세요. 그분들은 사실 뭐 당연히 뭐 서류도 없고 불체이신 분들이 대부분인데, 그분들이 뭐 청소하시고 빨래하시고 가드닝하고 그런 일 하세요.
네네, 네.
예. 그리고 몸이 아프니까 이제 와서 치료 받으시는데 얼마나 밝은지 몰라요. 그분들이.
그쵸.
너무 밝습니다.
사실 기질적으로 너무 밝으신 분들이 많고 저도 그런 경험 많이 했어요.
네. 너무 밝고 근데 다 좋은데 또 그분하고 영어가 안 통해요.
예.
아니 one two three도 몰라요, 사실.
Spanish 하세요?
그래가지고 제가 배웠다니까요.
<laughs>
그래가지고 뭐 김마로 씨한테 아무것도 아니겠지만 그래도 뭐 환자한테 뭐 aquí dolor mucho poquito 이 정도는 할 줄 알아요.
네. 아, 어.
그래서 덕분에 조금 뭐 Spanish를 배웠고 그게 이제 12년이 됐습니다.
아, 너무 대단하시다.
12년. 예.
12년 동안 그것도 돈을 한 푼도 받지 않고 무료 봉사를 하셨다는 거는 LA OC 커뮤니티의 허준인데?
예. <laughs> 그렇게까지는. <laughs> 예.
미국에 처음에 오시게 된 그 어떤 경로라 그럴까? 미국에서 이런 한방병원을 오픈하게 되신 그 상황? 그 백그라운드를 좀 소개해 주세요.
처음부터 말하자면은 이제 대학교 시절로 가야 되는데, 예, 대학생 때 제가 유럽 여행을 갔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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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배낭여행을.
좋죠.
예, 그래서 갔는데, 와, 전 세계는 참 넓고, 갈 데도 많고, 한국이 너무 좁더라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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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막상 제가 해외 나가서 그때 그 국제 대학생 버스 투어를 갔었는데, 예, 전 세계에서 국제에서 와요.
버스로 다니신 거예요? 국제 대학생?
그러니까 호주, 영국, 프랑스, 한국, 중국, 뭐 가까이 있는 프랑스 다 와가지고 버스 한 대를 타고 40일 동안 움직이는 거였거든요.
어, 너무 재밌었겠다. 네. 음, 음,
공용어는 영어로 쓰는 거죠.
음. 유럽 40일 여행했어요?
예.
와우.
그게 이제 저도 지금 대학생이라면은, 자녀분들이 있다면은 꼭 제가 빚을 내서라도 보내야 된다 생각을 합니다.
음, 네. 음, 음, 음,
너무 재밌고, 그리고 제가 느꼈던 게 내가 기본 영어는 하는구나, 그래도 할 수 있겠다.
음, 음. 아, 다 소통되는구나.
예. 그리고 자신감을 가졌고, 그리고 내가 갖고 있는 침이라든가 한약이라는 게 이게 외국 사람이라고 안 될 리가 있겠느냐.
음, 음,
그래서 해외로 나가야 되겠다. 그때 마음 먹고 더 열심히 영어를 공부해서 졸업한 뒤에 2009년에 저 혼자 새크라멘토 가가지고 시험을 봤어요.
어, 음.
캘리포니아 한의사 시험을.
아, 너무 대단하다.
예. 예.
그러면 그 허준에도 보면은 그 환자를 대하는 그 긍휼한 마음이 되게 많이 나오잖아요.
예.
그 환자 대할 때 마음가짐은 어떠세요?
환자는 아파서 오는 거죠.
음, 음, 없죠.
예. 해피한데 올 일이 별로 없습니다. 예. 그래서 그분들하고 대화를 할 때 많이 들으려고 노력을 해요. 예, 저도 뭐 환자로서 병원에 몇 번 왔다 갔다 해봤지만, 예, 되게 바쁘고 금방 넘어가기 때문에 한 5분, 10분 지나면 나가야 되잖아요.
음. 코치랑 똑같아요. 문진 먼저 하시죠? 어, 어. 음, 음, 음,
근데 저는 좀 많이 들으려고 노력을 하고, 그리고 이제 재진할 경우에는 환자분들이 누워있고 제가 침 놓잖아요.
음.
그럼 뭐 다시 한번 물어보고 물어보고 듣고, 예, 그리고 그 사람들이 정말 원하는 게 뭔지, 뭐 어떤 고민이 뭔지, 그리고 지난주에 말했던 뭐 손녀가 대학 갔는데 잘 가고 있는지, 이런 것도 물어보고 좀 적어놓거든요, 이렇게.
아, 좀 나아졌나? 아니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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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런 관심, 그게 되게 중요한 것 같습니다.
관심법.
예. <laughs>
<laughs> 네, 원장님 책도 내셨는데요. 여기 척추관절 아프지 않고 100세까지.
예.
사실 이 제목대로라면 너무 행복한 인생일 것 같아요.
<laughs> 그래야죠. 예.
이 얘기도 조금만 해주세요.
이게 쓰게 된 계기가 제가 한국일보, 중앙일보에 그동안 한 10년 이상 칼럼을 써왔어요.
네. 칼럼? 네네.
한 달에 한 번씩 두 개씩 하다 보니까 이게 쭉 가다 보니까 한 거의 100개가 돼가지고 제가 환자분들한테 말하던 내용을 다 썼단 말이에요. 근데 환자분들이 그 칼럼이 참 좋은 내용이긴 한데 그걸 좀 이렇게 만들어주시면 안 돼요? 책으로? 그래가지고 해볼까? 처음에는 별거 아니라 생각했는데 일이 이렇게 많을 줄이야.
너무, 너무 좋아요. 콘텐츠가 여기 보니까. 네.
<laughs> 이거를 다 하는 게 너무 힘들고 하여튼 한 3, 4개월 걸려가지고 만들어가지고 이렇게 볼 수 있으십니다.
<laughs>
예, 병원에도 있고요.
네.
여기 뭐 한인타운에 서점 가도 사실 수 있으시니까 예, 보시면 되겠습니다.
여기 있는 것 중에 노하우 한두 가지 저희에게 좀 간단한 팁을 좀 알려주셔서 우리 주의사항 시청자들이 좀 따라하고 와 이거 꿀팁이다 할 수 있는 게 있을까요?
알겠습니다. 예.
<laughs>
제일 쉬운 것 중에 하나가 오늘 뭐 허리나 뭐 발목을 삐었다. 오늘 삐었다. 그러면 거기가 뭐 붓거나 아프거나 그러겠죠.
네.
그날은 얼음찜질을 하셔야 돼요. 그날 첫날 그 다음날까지 부어 있을 때는.
그러면 예를 들어서 저 이제 골프 토너먼트 했다가 예를 들어서 이렇게 약간 비탈해서 발목 접질러서 그러면 저녁에 핫스탑에 들어간단 말이에요.
예. 그쵸.
그 bathtub에.
아, 안 되죠.
그거 안 되는 거예요?
그것보다는 아이스가 낫죠.
진짜?
그날은 아이스 하셔야 돼요. 그래서 쿨 다운 시켜준 다음에 그 다음에 한 3, 4일 지난 다음에 다 가라앉았다.
아이스.
근데 아직 뻐근해. 그때는 히팅 패드 하셔야 되고. 그리고 어르신들 있잖아요. 할아버지, 할머님들, 시니어분들이 허리가 계속 아프다.
네.
거기에 아이스 하면 안 돼요.
핫팩을 계속 해야 되나?
핫팩을 하셔야죠. 우리가 어르신들이 아랫목에서 누워 지지시는 거, 이게 다 의미가 있는 거거든요. 거기 혈류량을 높여줘야지만 이게 회복이 빨라지는데 거기다 아이스를 해버리면 더 굳어버리겠죠.
아, 진짜. 그러니까 즉시 삐거나 이런 것은 무조건 쿨 다운 해야 돼서 찬 거 하고 고질병으로 아픈 곳은 좀 핫팩을 하고.
예. 그쵸. 예. 그렇죠. 예. 뭐 만성 통증은 히팅 패드 하셔야 되고.
아, 아하.
그리고 우리 요즘 계속 유튜브 보고 핸드폰 보고 계속 이러고 있잖아요.
네네네.
손목이 상당히 아픕니다.
네.
지금 어제도 한 2명이 이 손목 때문에 오셨는데, 손목 간단해요.
맞아요. 손목 터널. 근데.
이거를 이렇게 반대손 잡아주셔가지고 당겨주는 것만 해도 훨씬 여기가 이렇게 확장되거든요.
아우, 진짜 이렇게만 해도 아픈 것 같아.
이것도 해주시고 반대로 잡고 당겨주는 거 이렇게 그 위쪽에 당겨주고, 예, 예, 예.
여기. 아, 진짜. 감독님도 해보세요. 이거 엄청 시원한 것 같아요.
그리고 엄지도 좀 당겨주시고 이렇게. 근데 이거를 까딱까딱 하시는 게 아니라 약하게 오랫동안, 예, 쭉 당겨주고 이렇게.
뒤로 쭉 스트레칭 하듯이? 아, 오랫동안. 아, 시원하네.
그래서 여기를 늘려주셔야 돼요.
원장님 이렇게 진료만 하시는 게 아니라 일주일을 보면 이렇게 마라톤 하시는 사진이나 페이스북에 제가 본 적이 있거든요.
네. 네, 예, 예. 예.
근데 어떻게 마라톤을 시작하시게 된 거예요?
저는 좀 공부를 좀 오래 했잖아요. <laughs> 제가 사실은 또 석사, 박사 하고 막 이러다 보니까 너무 좀 지겹다고 해야 되나? 그리고 예, 그래서 딱 내가 진료를 끝나면은 나는 좀 이지하고 좀 쉬운 걸로 운동을 해야 되겠다.
공부만 너무 하신 것 같구나. 네.
나도 오래 살아야 되니까.
<laughs>
그래서 저는 골프도 좋아하지만 뭔가 좀 새로 배워가지고 레슨 받고 하는 걸 별로 원하지 않았고 좀 간단한 걸 원했어요.
네.
예, 매일매일 할 수 있는 거.
간단하게 할 수 있는 거.
그래서 그때 대학교 본과 2학년 때부터 제가 이제 달리기를 시작을 했죠.
네네네. 와, 최근에 하신 게 아니네요.
매일매일 20년 넘었죠. 그것도 25년.
와.
그래서 오늘 제가 자랑하려고 <laughs> 하나 가져왔어요.
아, 영광스러운.
예, 이게 메달인데 이런 메달을 줍니다.
와, 멋있다. 마라톤하고 진료, 이 두 가지 언뜻 보면 관계가 없을 것도 같지만 또 달리 생각해 보면 진료하실 때 자세라든가 <laughs> 이런 거 되게 불편한 자세들도 많잖아요.
예. <laughs> 예.
도움이 될 수 있을 것 같아요. 무슨 서로에게 좋은 영향을 주고 있나요?
저는 상당히 큰 도움을 주고 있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아, 진짜요?
상당히 큽니다. 제 입장에서는. 저는 생활의 그런 신조 중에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게 제가 진료를 하는 순간이 내가 가장 최상의 컨디션이 되어야 한다를
아, 너무 멋있다.
제 신조로 삼고 있거든요. 저는 환자분들이 저를 위해 저한테 치료받으러 오시는 거잖아요. 건강을 위해서. 돈도 내요. 그렇죠? 그러면 저는 프로가 돼야 되고, 그럼 프로라면 가장 그 순간이 최고가 돼야 된다 생각하거든요.
You good, you good.
저는 주말이나 뭐 연휴라든가 놀러 갔을 때 그때보다 내가 환자를 보는 8시 반부터 5시 반까지 그 순간이 내 인생에서 가장 똑똑한, 정확한 그런 시간을 만들려고 노력을 하는데, 그래서 아침에 제가 뛰는 겁니다.
진료를 조만간 받으러 가야 될 것 같습니다.
예. <laughs> 그래서 저는 아침마다 뛰는데 확실히 뛰고 나면은 하루 종일 몸이 아주 개운하고 에너지가 넘치고, 저도 사실 뭐 보약 먹죠.
<laughs>
보약 먹어보니까 좋더라고요.
피부가 보약 드시는 것 같아요.
공진단. <laughs> 예.
<laughs>
공진단 좋은데 공진단보다 뛰는 게 더 낫습니다, 사실. 예. 근데 다 뛸 수 없기 때문에 뭐 보약을 드시겠죠.
한의사의 반란.
<laughs> 예. 그렇지만 예.
<laughs> 공진단보다 <laughs> 마라톤이 더 좋다. 몸과 마음을 위한 작은 쉼표, 오늘도 당신 곁에 있습니다. 문 밖에 운동화를 신고 그냥 걸어나가서 피니시 라인이 어딘가에 있는 목표를 설정하고 그것을 향해서 시간을 두고 계속해서 땀을 좀 흘리고 결핍이나 고난의 <laughs> 시간이라고 할 수 있는 약간 힘듦을 스스로 경험하고 즐기면서 그런 과정 속에서 오히려 더 삶에 필요한 여유, 4.5일만 일하신다잖아요.
예. 그렇죠. 즐겨야 돼요. 예. <laughs>
또 이 건강한 삶을 바라보고 또 가는 많은 팔로워들이 있기 때문에 우리에게도 건강한 삶을 위해서 사실 이런 결단이나 또는 희망, 어떤 목표, 이러한 것들이 반드시 필요하다는 생각이 듭니다.
너무 좋은 시간이라서 조금 더 마치고 유튜브 마치고 좀 얘기를 더 나눠봐야 될 것 같아요. <laughs> 책도 더 읽어봐야 될 것 같고요.
<laughs> 이거 드릴게요. 예, 가져가세요.
오늘 너무 감사합니다.
예.
이우경 원장님하고의 시간 우리가 또 댓글이나 좋아요 많이 남겨주시면 우리 경희 한의원의
예. 우리 경희한의원. 예.
아까 달릴 때 뭐 먹는다고요? 공진단 이런 것들 <laughs> 우리가 함께 스푼 받아서 먹으면서 뛰면서 함께 멀리 목표를 향해서 나아가는 귀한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클로징 인사 부탁드리겠습니다, 원장님.
예, 대단히 감사드리고요. 앞으로 이 주의사항도 많이 봐주시고, 그리고 오셔가지고 이거 보시고 오셨다고 하시면 오늘 이 방송 제가 또 새로운 걸 하나씩 몰래 드리겠습니다.
<laughs>
약속드립니다.
와우, 최고!
예. 소화제 드릴까요? 한방 소화제?
너무 좋죠?
예, 그거 효과 좋습니다.
<laughs> 와, 스폰 붙었다.
하나씩 드릴게요. 진짜, 진짜.
<laughs> 네, 소화제 주신대요.
말씀하십시오.
병원에 오늘 유튜브 보고 주의사항 보고 왔다 하면 소화제를 추가로 받으실 수 있는 좋은 날이었습니다. 여러분 너무 감사합니다.
예.